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접선의 방정식을 배웠잖아. 거기서 조금 어, 난이도가 있는 문제, 유형up 문제를 좀 살펴봅시다. 자, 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자, 접근할 수 있도록 이제 개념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 건데, 예를 들어서 그래프를 그려서 이제 먼저 접근을 해봅시다. 먼저 어, 요런 식으로 어, y는 에프엑스라는 곡선이 있고 y는 지엑스라는 직선이 있습니다. 그러면 직선 위에 있는 한 점과 곡선 위에 있는 한 점을 연결을 해서 최단 거리를 구하고 싶어. 이해했나요? 그럼 얘를 우리가 어떻게 계산, 어떻게 구하냐고 하면, 얘와 평행하도록 접선을 하나 그으면 교점이 생길 거고, 요 교점에서부터 이렇게 수선을 내려. 그럼 얘가 최단 거리 D가 나오는 겁니다. 이해했지? 자, 그럼 요거를 어떻게 정리하면 이렇게 적을까? 직선 위에 있는 한 점 A에서 한 점 A에서 곡선 위 한 점 어, P까지의 의 거리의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구할 거야. 어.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어, 얘가 왜, 지금 얘는 최소값이지. 근데 최대값은 왜 나오냐고 하면 요런 식으로 될 거거든. 잘 봐. 어떤 원의 방정식이 있어. 그럼 요 밖에 있는 한 직선에서, 직선 위의 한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원의 중심을 지나도록, 원의 중심을 지나도록 요렇게 선을 긋는 거야. 이해되죠? 그러면 어떤 형태가 나오냐면 요까지 거리가, 요까지 거리 D가, 그러니까 바로 M이라 할게. 최소값이 나오고요. 얘가 최대값이 나오는 거잖아. 이해했지? 자, 요것도 이제 같은 원리로 보면 잘 봐봐. 요거랑 평행하게 접선을 그었어. 그럼 수직이잖아. 맞지? 그래서 접선을 그었습니다. 수직이고 서로 평행하겠지. 따라서 얘가 최소값, 최대값이야. 그럼 얘를 어떻게 구하느냐? 요 점에서 요까지 거리 D를 구한 다음에 여기서 반지름 R을 더하면 최대값, 반지름 R을 빼면 최소값이 나오겠지. 이해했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접근을 하면 되는 겁니다. 어, 두 번째. 두 번째 유형은 뭐냐면 자, 곡선 위의 한 점 음, A에서 자, 곡선 위의 한 점 P까지, 이때 이제 다른 곡선이 되겠지. 이해했죠? 자, P까지의 거리의 최대 또는 최소를 한번 구해보자는 거야. 자, 무슨 말인고 하니, 어, 선생님 잘못 적었다? 곡선 위에 한 점이 아니고 곡선 밖에 한 점이야. 쏘리, 다른 유형입니다. 어, 잘 보세요. 어떤 곡선이 있어. 어떤 곡선. 요렇다 칠까? 아까는 요 곡선과 직선이 있는데 직선 위에 있는 한 점에서 최소값을 구하려면 평행선을 그어서 요 거리가 최소값이 되었었지. 그러면 잘 봐봐. 이번에는 곡선 밖에 한 점 A가 있는데 여기에서부터 최단 거리를 구하고 싶어. 근데 평행선 그을 수 있어 없어? 그을 수 없잖아. 그럼 어떠한 원리로 접근을 해야 되냐고 하면, 자, 여기에서 얘랑 접하도록 원의 방정식을 하나 그리는 거야. 원의 방정식. 이해했어요? 자, 원의 방정식을 그리면, 자, 원을 그리면 교점이 나올 건데, 그럼 이 교점과 요 점은 요렇게 그으면, 다시 쏘리, 요것도 먼저 해야 되는데, 공통접선이 만들어지고 요거에 법선이 있지? 맞죠? 법선의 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어. 왜? 자, 공통접선에 의해서 기울기를 구할 수 있고, 그럼 이 기울기를 알면 파란색 법선의 기울기와 지나가는 한 점을 알 수 있으니까 뭘 구할 수 있다고? 요 법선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다가 되는 거야. 이해했나요? 이거를 가지고 문제를 접근을 하면 되는 거야. 자, 우선 우리 교재에 있는 유형 십삼 번 문제를 잠깐 살펴볼게요. 자, 유형up 문제인데 첫 번째 사백일 번부터 볼까? 곡선 y는 x제곱 위의 점과 y는 x제곱이라는 곡선이 있습니다. 자, 직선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일 사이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자, 그럼 기울기가 이고 뭐 절편이 마이너스 십일이 되겠죠. 자, 얘가 y는 x제곱입니다. 되나요? 자, 요거는 에프엑스를 둘까? 편의상. 자, 그렇다면 자, 요거 위에 있는 한 점과 요거 위에 있는 한 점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최소값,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평행선을 긋는 거잖아. 맞죠? 이때 요 교점에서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이 거리가 뭐가 된다고? 최소값이 되는 거지. 됐나요? 자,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잘 봐봐. 요 점의 좌표를 알아야겠지. 요 점의 좌표 어떻게 구하냐고 하면, 이거 기울기 얼마야? 이지. 요 파란색의 기울기도 이잖아.
맞아요. 근데 요 점의 좌표 알아 몰라? 몰라. 그럼 우리가 모르면 어떻게 잡자고? t, 에프티로 잡자라고 지난 시간에 배웠었지. 이해했나요? 자, 얘를 미분을 하면 f prime x 이엑스가 되고, 그럼 f prime t가 뭐가 되는 거야? 요 점에서 x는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 값이 이가 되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f prime t, t를 집어넣을게요. 그럼 이 t는 이야. 따라서 t 값은 일이 나오고, 이때 요 교점의 좌표는 일, 여기 일로 하면 일, 일이 되겠지. 맞나요? 그럼 일, 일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는 점과 직선 사이, 사이의 거리 공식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잖아. 자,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간단하게 자 점검해보자. 자, 보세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라는 자 직선의 방정식이 존재하고, 자, 요 직선에서 엑스 원, 와이 원까지의 거리를 구하려면 그 거리를 d라고 하자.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더, 자, 분의 절대값 씌우고 엑스 원, 와이 원을 대입해. 이런 식으로. 얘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통해서 이 문제를 접근을 합시다. 자, 요거 직선의 방정식을 세울까요? 이엑스 빼기 y 빼기 십일은 영이죠. 이 직선에서 일, 일까지의 거리를 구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 거리 d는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그럼 사 더하기 일분의 일, 일을 집어넣어 이 빼기 일 빼기 십일에다가 절대값을 씌우는 거죠. 자, 그럼 분모 루트 오분의 분자 어, 십이 되겠죠. 그러면 유리화를 하면 루트 오 루트 오 약분하면 이 루트 오가 답이 되겠네. 됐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사백사 번 문제를 잠깐 볼게. 같은 유형인데 이번에는 어, 도형으로 이제 문제를 접근을 하는 거거든. 자, 한번 해볼게요. 어, 에프엑스는 x제곱의 마이너스에 아, 플러스에 오엑스에 더하기 팔 위에 있는 한 점에서 한 점, 임의의 점 P가 있습니다. 그리자 볼까? 자, A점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오이고, 자, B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오, 일이랍니다. 됐죠? 자, 이때 삼각형 에이비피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때 보면 넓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잖아. 간단하게 말하면. 근데 밑변은 주어져 있어. 이렇게 선분 에이비가 밑변이 되겠지. 높이는 어떻게 해야 돼? 높이. 요 P점, P점에 수선 내리면 얘가 높이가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수선 내리면 얘가 높이가 될 겁니다. 근데 넓이의 최소값이 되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 직선의 방정식과 평행하도록 직선, 접, 즉 접선을 하나 그어. 접선을. 이 접선 하나 그으면 교점이 나오겠지. 그럼 요 교점에서 수선을 하나 내려주는 거야. 이해되죠? 그럼 이 거리가 높이가 될 거야. 높이를 H로 표현할까요? 그럼 이때의 넓이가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가 최소값이 되겠죠. 그럼 얘가 P가 되겠죠. P. P prime으로 할까? 자, 그럼 우선 선분 에이비를 구합시다. 루트 얘에서 얘를 빼서 제곱 더하기 얘에서 얘를 빼서 제곱. 그러면 얼마야? 육 루트 이가 나오나? 됐죠? 그 다음 H를 구하고 싶어. 그럼 먼저 요 점을 찾아야 되겠네. P점을 찾아야겠죠? 자, 잘 보세요. 우선 아까 저 이제 저거 응용 문제잖아. 먼저 요 직선의 방정식을 하나 세워볼까? 요 직선의 방정식. 자, y는 어떻게 돼? 기울기 x 증가량 일 빼기 마이너스 오분의, 그럼 이제 바로 아까 육분의 마이너스 오 빼기 마이너스라면 마이너스 육이죠. X 빼기 요 지나가는 한 점 마이너스 오 집어넣으면 플러스 오가 되고 더하기 일 이렇게 적힐 거야. 자, 식을 정리를 하면 y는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겠죠. 됐나요? 오케이. 그럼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죠. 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란 말은 얘의 기울기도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고, 근데 요 기울기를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 P점의 좌표를 알 수가 있어. P prime. 요 점의 좌표는 주어져 있는 점이 아니기 때문에 T, 에프티라고 둘게요. 그럼 얘를 F'티가 기울기가 되겠지. 이겠죠? X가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잖아. 그러면 얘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얘를 미분하자. 도함수를 구합시다. 자, F'x는 요거 미분하면 이엑스에 플러스 오가 나오잖아. 자, 이제 이거 t값 구할 수 있겠죠. 자, 이 t 플러스 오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럼 t는 얼마야? 마이너스 삼인가?
자, 그럼 t값이 마이너스 삼이면 P점의 좌표, P'의 좌표를 구할 수 있겠네. 마이너스 삼 콤마. 요 마이너스 삼은 y는 fx 위에 있는 한 점 P, P'의 점의 x좌표니까 마이너스 삼을 여기 집어넣어. 그러면 f 마이너스 삼의 값은 구 빼기 십오 더하기 팔이니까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 점을 구했어. 됐나요? H를 구합시다. H, H. 자, H를 구하고 싶어요. 높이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 이 직선과 요 점 사이의 거리 아니야? 맞죠? 자, 요 직선의 방정식 우변에 있는 걸 좌변 다 넘길까? 그럼 x 플러스 y 플러스 사는 영과 P'의 좌표 요까지의 거리를 한번 구해보자는 거야. 자, h라고 할까? 루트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분의 절대값에 마이너스 삼 콤마 이를 x랑 y 자리 집어넣는 거야. 그럼 분모 루트 이분의 분자 삼이죠. 그럼 이분의 삼 루트 이가 높이가 되는 거야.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그 결과로 삼각형 에이비피 넓이의 최소값을 구할 수 있어요. 이분의 일 곱하기 요 밑변의 길이 아까 구했지? 육 루트 이. 자, 곱하기 높이. 얘가 높이야. 이거 적지, 이거 적자. 왜? 약분 더 편하겠네 보니까. 그럼 약분할 수 있죠? 이렇게. 답은 구가 되겠네. 됐죠? 제의 응용 버전입니다. 자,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으면 질문하시고.